최근 시장은 이번 주 발생한 대폭락으로 인해서 코인 가격이 저렴해졌고 저가의 암호화폐를 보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시장에 여러 가지 악재들이 겹치면서 역대급의 대폭락을 경험했죠. 하지만 이것을 기회라고 생각하는 기관들과 세력들은 저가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불안정한 경제 상황으로 인해서 시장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 벌벌 떨고 시장에 물량을 던지고 있지만, 기관들과 세력들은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을 본다면 조만간 시장의 대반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최근 시장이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또한 세력들의 이런 대규모 매수세를 들 수가 있을 겁니다. 전날 비트코인 현물 ETF에는 1.5억 달러의 순유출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현재 가격은 조금씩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이렇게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는 그 이유는 고래들이 저가의 공격적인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개인들은 대부분 시장을 의심하고 언제 진입해야 할지 지켜보고 계시죠. 하지만 세력들은 현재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수도 없이 가격이 하락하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주구장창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고래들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은 비트코인이 16%가 대폭락할 때 그때 2조 2264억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투자하면서 지난 이틀간 비트코인을 저점에서 쓸어 담았고, 차트를 보시면 그 규모가 아주 역대급입니다. 2017년부터 지금까지 이런 엄청난 규모의 매수세는 없었다. 이번 하락으로 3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세력들이 쓸어 담았습니다. 그만큼 세력들이 지금이 절호의 찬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다는 건데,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과 중동의 전쟁 공포, 그리고 일본의 금리 인상과 맞물려서 시장이 대폭락하는 지금 엄청난 위기와 리스크 속에서 고래들이 이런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정학적 위기를 감수할 만큼 지금이 기회라고 세력들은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최고의 위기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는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지만 헤지 펀드, 벤처 펀드, prop 데스크 등 거의 모든 기관들이 현재 저점에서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세력들과 기관들이 현재 비트코인이 바닥이라고 우리들에게 힌트를 주는 것이죠. 특히 암호화폐 벤처 캐피털은 7월에 총 10억 달러의 투자금을 유치했다고 합니다. 투자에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이런 벤처 캐피털들은 지금이 투자의 적기라고 판단하며 올해 불장 사이클에서 수익을 보기 위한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있다는 것 우리들이 알아채야 합니다. 가격이 하락하면서 시장을 의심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텐데요. 가격은 하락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시장의 규모와 방향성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최근 대폭락장에서도 단 한 개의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았던 블랙록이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신청서를 SEC에게 제출하면서 암호화폐 ETF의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국도 미국에게 암호화폐 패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요. 중국이 홍콩을 암호화폐 실험기지로 삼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글로벌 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 최초로 홍콩에서 암호화폐 현물 ETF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금융은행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였다는 거죠. 이것은 시작일 뿐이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걸음마 단계이죠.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뛰어다니는 날이 올 것이고 그 후에는 날아다니는 날도 오겠죠. 정말 미친 듯한 광기 어린 대불장이 오기 전에 저렴한 가격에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모아가야 할 겁니다. 그리고 태국이 최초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했다고 하고, 브라질에서는 첫 번째로 솔라나 현물 ETF를 승인했습니다. 전 세계가 이렇게 암호화폐를 빠르게 받아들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저희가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사진 속의 인물을 맞추신 분들에게 거래소에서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USDT 코인 15개를 선착순 100분께 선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미국 대선에서 아주 유력한 대선 후보자이자 비트코인을 미국의 준비자산으로 채택하겠다는 사람이죠. 미국 전 대통령입니다. 정말 쉽죠. 현재 시장에서 아주 핫한 분이기 때문에 정말 쉬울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성까지 달아두었으니까 아마도 정말 대부분 다 아시겠죠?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010-7904-4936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정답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지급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고 일어나 보니까 XRP가 25%나 급등했고 시장이 현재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4년간에 걸친 리플과 SEC의 소송이 드디어 합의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XRP가 대폭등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마련된 것이죠. 합의금은 SEC가 제안한 20억 달러에서 약 20분의 1 수준인 1억 2,500만 달러, 한화로 약 1,720억 원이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1년 전에 발표된 이 약식 판결문 그대로 합의에 도달하게 된 것이죠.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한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사실에 SEC도 동의하면서 사건은 종결되었는데, 벌금형으로 서로가 합의를 했지만 소송의 실질적인 승자는 리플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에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 거래소에서 판매된 XRP가 증권법에 위반되느냐 아니냐 이것이었기 때문이죠. 이번 폭락 사태로 XRP가 600원 중반까지 빠지면서 거의 20%가 폭락했는데 XRP 고래들은 저점에서 역대급으로 많은 XRP를 쓸어 담았으며 100만에서 1000만 개의 XRP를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의 그 보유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수익이 나지 않는 곳에 절대로 돈을 풀지 않는 이런 고래들이 XRP에 엄청난 자금을 쏟아 부었다는 겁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소송이 곧 끝날 것이라는 정보를 미리 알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어쨌든 XRP는 이제부터 폭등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유명 팟캐스트 방송 호스트 스캇 멜커가 리플 XRP의 급등 가능성을 예고했습니다. XRP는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했으며 이 추세를 유지할 시 2달러 근처까지 대폭등할 수 있다. XRP 주간 차트를 분석해본 결과 네 번째 저항을 돌파했다. 또다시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XRP는 대폭등할 수 있다고 말하며 주간 차트를 주시하라고 강조했고, 또 리플은 두바이 금융센터와 파트너십을 맺고 중동 지역에 더욱더 확실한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기관들은 XRP가 규제의 명확성이 없었기 때문에 XRP를 채택할 수가 없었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죠. 조만간 금융기관들의 대규모 XRP 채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리플은 전 세계의 수많은 중앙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리플의 이런 인프라는 순식간에 엄청난 돌풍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staking 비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을 판매 목적이 아닌 장기적으로 보관하겠다는 사람들이 역대 최고치에 달하고 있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보면 이더리움의 이 staking 비율이 최고치에 달한 그 이후에는 폭발적인 대불장이 시작되었죠. 이것은 대불장의 신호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 용기 있게 선택할 시점이 왔다는 것인데, 과거를 돌아봐도 모든 사람들이 너도 나도 위기라고 판단할 때 그 위기를 기회로 삼았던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되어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우리들이 몸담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겠죠. 아마도 거의 대부분의 분들께서 코인 투자로 엄청난 수익을 보시고 싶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그에 맞는 선택을 해야 하겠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시장을 의심하고 공포에 벌벌 떨고 계시다면 절대로 큰 수익을 볼 수는 없을 겁니다. 투자를 오랜 시간 해오신 분들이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시겠죠. 코인 시장에서 정말 좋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시장의 다음 트렌드가 뭐가 될 수 있을까? 이것을 미리 예측하고 남들보다는 조금은 빠르게 선택해야 할 겁니다. 시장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트렌드도 빠르게 변화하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먹거리 또한 다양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한 가지 종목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고, 시장에 악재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그 대응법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시는 것보다는요, 조금이라도 좋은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개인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100% 무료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요, 모두가 자유롭게 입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한 분 한 분께 꼼꼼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게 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요, 선착순 50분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010-7904-4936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